완연한 봄의 내음이 나는구나. 어릴 적 봄 내음이 날 때면 어머니와 함께 이 담벼락을 걷곤 했는데 나는 임가소연이라 하오. 오늘 나와 함께 한국의 아름다움을 즐기러 떠나보시겠소?
우리 임소연 리포터가 아니 우리 임선비가 찾아 나선 곳은 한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마을 제1호 남사예담촌인데요. 한국의 맛과 멋을 즐기러 가보실까요?
아니, 저 나부끼는 아름다운 것은 무엇이야? 어허, 발길을 사로잡는구만. 실례하겠소.
이곳은 지리산 자락에서 2대째 대를 이어 전통 염색을 하고 있는 어머님 아버님의 공방인데요. 자연이 빚어내 더 아름다운 색감의 천이 인상적입니다. 여기에 천으로 만든 다양한 작품도 눈에 띄는데요.
무엇으로 색깔을 냈길래 이렇게 우아한 색이 나온단 말이야. 아니, 이것이 정녕 천연의 물질로 염색을 한 것이야, 이것이. 아니, 안 되겠어. 나도 이렇게 빈손으로 돌아갈 수는 없지. 나도 한 점 물들이고 가야겠어. 여보시오, 거기 염색 나도 한 번만 하게 해주시오. 전통 염색이라고 해서 저는 그냥 되게 단조롭고 그냥 무던한 컬러만 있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너무 고급스러워가지고.
예. 예. 우리나라 고문헌에 나오는 색 가지수가 173가지가 나와요.
네.
세계에서 가장 다양한 색을 가지고 있는 나라가 우리의 민족입니다.
아. 네.
우리 옛날 우리 왕들이 입었던 색들, 왕비가 입었던 색들, 아마 가장 화려한 색들을 입었겠죠.
네.
바로 그런 색들이 우리의 고유의 색이라는 것이죠.
네.
그런 색들을 표현해놓고 재현해놓은 색들이죠.
우리 임선비도 자연의 재료로 천연 염색을 해보기로 합니다.
그럼 우리가 흔히 먹는 그 약방에 있는 그 약재랑 또 다른 건가요?
예. 약방에서, 한약방에서 파는 재료를 한약재라고 생각하는데 그걸 생각을 좀 깰 필요가 있어요.
네.
전산의 모든 식물이 다 약재라는 것이죠. 그 약재를 어떻게 활용해서 약을 만들어 먹느냐에 따라서 약이 되기도 하고 독이 되기도 하거든요.
네.
염색도 마찬가지예요. 그 산에 있는 모든 식물들을 활용해가지고 그렇게 염색을 합니다.
아버님은 옛 문헌을 보며 공부를 하던 중 동백나무를 태워 얻은 잿물로 매염제 성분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알아냈다는데요.
동백나무예요. 예, 동백나무.
동백나무요? 네.
이 속에는 자연에서 얻을 수 있는 백반 성분이 들어있어요. 그 자연에서 구하는 백반은 바로 이 동백나무 잿물에 있습니다.
아.
13년을 색을 찾고 입히는 데 몰두한 아버님이 알아낸 방법으로 천연염색을 하는데요. 이 동백나무 잿물을 푹 끓여줍니다.
결명자를 우린 것 같은 그런 물이 나오고 있어요.
<laughs> 자, 잿물이니까 노릇짱하게 나오죠?
이 물이 이제 기본 베이스가 되는 물이 되는 건가요?
그렇죠. 예, 미리 이제 이 물에 염색함으로써 색을 붙잡아주는 역할을 해주는 것이에요.
이번엔 끓인 물에 원단을 담가주는데요. 동백나무 잿물이 맞나 싶을 만큼 노란 빛의 염색물이 나옵니다. 동백과 황백, 황연을 삶은 물에 원단을 넣으면 이런 색이 나온다는데요. 이렇게 색을 입히는 원단은 봄 햇살 아래 바람이 잘 부는 곳에 널어주면 됩니다.
되게 그 양반집 새댁이 된 느낌이에요.
<laughs>
햇살 좋은 날에 약간 이렇게 <laughs> 빨래를 너는 양반집에서는 직접 널지는 않겠네요. 네.
그렇죠.
<laughs>
두 사람의 정성이 들어간 만큼 더 아름다운 빛깔을 머금은 것 같습니다.
야, 근데 이렇게 바람에 이렇게 원단이 흩날리면서 또 색감도 이렇게 알록달록한 거 보고 있으니까 멍 때리기에 참 좋네요, 요즘 말로.
<laughs> 이게.
<laughs> 새소리 들리죠.
네.
바람이 눈에 보이죠.
네.
아름다운 색깔도 보이죠.
참 표현이 좋았던 게 제가 늘 느끼 그래요. 바람을 본다라고 말하거든요. 이 색을 보면서. 예, 바람을 볼 수 있는 그 느낌.
네. 너무 좋다.
포근한 봄 날씨에 금세 마른 원단을 걷는데요. 이번엔 가죽나무를 넣고 끓인 물에 염색을 해보기로 합니다. 앞서 본 색깔과는 오묘하게 또 다른데요.
네, 골고루 만나게 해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담가볼게요.
어머, 너무 노랗다.
손에 비치는, 자, 빨리 빨리 들어가 볼까요?
괴물같이. 애들이 너무 재밌어 하겠어요.
네.
천연염색은 화학약품을 쓰지 않아 공기나 물을 오염시키지 않고 환경에도 좋은데요. 또 빛깔이 곱고 잘 바래지 않아 오래도록 보관하고 사용할 수 있다고 하네요.
색이 어떻게 이렇게 진하고 선명하게 이렇게 단지 나무 껍데기 한번 삶았을 뿐인데 <gasps> 나무에서 이렇게 노란색이 나올 거라고 누가 생각했겠어요, 진짜.
그러니까, 네.
천연염색의 매력을 충분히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는데요. 파란 하늘 아래 알록달록한 색으로 물든 원단이 너무나도 아름답습니다.
거참 색이 참 곱구나. 마치 내가 연모하는 옥분이를 닮았어. 자연에서 이런 색깔이 나온다고? 나뭇가지에서 빨간색도 나오고 노란색도 나온다고 하는 신기함에 저도 참 재밌었지만 저는 아이들이랑 와서 해도 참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옥분아, 내 사랑의 정표를 받아주겠느냐.
이렇게 염색을 한 원단을 이용해 다양한 작품도 만들 수 있는데요. 우리 임선비, 이번엔 김옥순 어머님과 함께 특별한 컵 받침을 만들어 봅니다.
참.
천연염색 한 원단에다가 아크릴 물감을 가지고, 제가 이제 꽃을 좋아하니까 저는 꽃을 많이 그린 편이야. 수국이 이렇게 동글동글하니까 처음 그리시는 분도 쉽게 그리거든요.
또 종이에 하는 것보다 여기 천에 하니까 한 번 이렇게 잘못 이렇게 해도 크게 티가 안 나서 되게 그림 잘 그리는 사람처럼 보여요, 저 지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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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우리 임선비, 여름의 꽃 수국을 풍성하게 그려보는데요. 집중하며 그리다 보니 어느새 이렇게나 멋진 작품이 완성됐습니다.
아, 자연의 색깔도 즐겨보았고 이 아름다운 마을에서 맛있는 냄새도 솔솔 나는 것 같은데 여긴가? 여기서 나는 냄새인가?
맛있는 냄새에 이끌려 들어서니 자연의 먹거리 나물 한 상이 차려져 있습니다.
아니, 선비에게 이 정도의 음식은 너무 사치가 아니겠소.
그렇겠죠?
그럼 저 조금만 먹을까요?
<laughs> 아닙니다. 그래도 마음껏 드십시오.
감사합니다.
달의 순부터 고사리와 달달한 무, 시금치 등 다양한 나물 반찬이 차려졌습니다.
제가 보니까 어머님이 여기 산청 그 남사리에 나물학 박사 지금 1급을 소유하고 계신 거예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맞아요? <laughs> 근데 우리 이 나물들 다 여기 이 마을의 나물들이에요?
<laughs> 마을에 나물도 있고 이제 또 조금 저희 마을에서 조금 떨어진 쪽에 예, 나물도 있고 그렇습니다.
네.
이 나물들도 식물들도 다 공기 좋은 데서 자란 게 훨씬 맛도 있고 내 몸에 사람의 몸에 들어갔을 때 그 영양가가 이 속에 퍼진다는 거는 이게 훨씬 다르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저희는 이제 나물을 갖다 이렇게 사거나 뭐 농사를 짓거나 할 적에도 좀 청정 지역의 나물, 그렇지 않으면 좀 오염이 많이 안 되는 데서 저희가 농사를 짓기도 하고 그렇게 합니다.
아, 그래요.
예.
맛의 비결은 음식을 하는 사람의 진심 어린 마음과 재료 본연의 맛이 더해졌을 때 느낄 수 있는데요. 갖가지 나물과 고추장을 골고루 섞어 한 입 맛보는 임선비. 말없이 먹는 걸 보니 정말 맛있었나 봅니다.
어머니 여기 밥에 여러 가지 나물이 들어있잖아요.
그렇죠.
진짜 너무 맛과 향과 식감이 막 어우러져가지고 너무 좋아요. 나물이 진짜 쉬운 것 같아도 진짜 어렵거든요.
네, 진짜 어려워요. 예.
근데 이렇게 비벼 먹었는데 또 어머님이 해주시니까 너무 행복하잖아요, 진짜.
예,
우리 먹거리에 노릇노릇하게 구워낸 파전도 빼놓을 수 없죠. 우리 임선비 오늘 한국 전통의 맛과 멋을 제대로 느껴봅니다.
정말 요즘 바쁘게 바쁘게 산다고 내 마음이 어떤지도 모르고 여러분들 바삐 살고 계실 텐데요. 아, 여러분 오늘 본 이 마을 초입에 불과합니다. 정말 이렇게 조용하고 한적한 동네에 오셔서 맛있는 거 먹고 아무 생각 안 하는 거, 이게 바로 신선노름 아닐까요? 이 따뜻한 봄날이 가기 전에 여러분들도 이 휴식을 취하러 산청 남사예술마을로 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임선비는 조금 더 쉬었다 가겠어. 안녕.
최고의 힐링은 자연과 함께할 때 느낄 수 있다죠. 자연이 빚어낸 아름다운 색감과 자연이 빚어낸 맛있는 먹거리까지 한국 전통의 맛과 멋을 즐긴 하루였는데요. 소중한 우리의 것 남사예담촌에서 느껴보세요.